자, 그림과 같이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인 단위원에서 직선 y는 에이엑스라고 하는 서로 다른 두 점 A, B랑 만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꼭 A를 지나고선 직선 y는 에이엑스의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했대요. 어, 그리고서 영, 마이너스 일인 D에 대해서 우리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과 그리고 요 삼각형 넓이 비가 어, 이 대 삼이랍니다. 음. 그랬을 때 상수 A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넓이가 이 대 삼인 것만 잘 기억을 하고 문제를 좀 바라볼게요. 그럼 여기서 조금 해결해야 되는 건 누구냐면, 우리 조심해야 될 건 요 삼각형 넓이 찾는 것보다 쉬운 게 있어요. 그리고 요 넓이랑 요 넓이랑 똑같죠. 이렇게 이어주면. 그죠? 그럼 따라서 우리는 A, B, D의 넓이를 찾지 말고 A, D 이 친구를 D-라고 놓을게요. A, D, D-라고 우리가 요 넓이를 찾는 게 훨씬 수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요거 조금만 고민해 보면 요게 지금 기울기가 A죠. 기울기가 A죠. 우리가 요거 지울게요, 쌤이. 이거 지워서 어, 이렇게 내려주면 여기 X증, X증가량분의 Y증가량이 A가 된다는 소리죠. 여긴 기울 일이고요. 그죠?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요 각이랑 요 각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죠? 요, 요 삼각형 또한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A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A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접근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일인 거니까 여기는 A분의 일이겠죠? 그죠? A분의 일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기울기가 A가 되겠죠? 어, 그럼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있죠? 이 공식 혹시 다들 알고 있나요? 직각삼각형에 직각삼각형이 있는 거? 너 제곱은 너 곱하기 너. 그죠? 그럼 여기가 A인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울기로 봐도 돼요. 근데 자, 이것도 봐봐요. X 증가분의 Y 증가량이 A인 거예요. 일분의 A인 거죠. 그죠? 그렇게 봐도 돼요. 그럼 이제 뭐 다 찾았죠. 여기 길이는 몇이에요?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겠죠? 그럼 이 삼각형 넓이는 금방 찾았죠? 어, 일 곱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삼각형 넓이겠지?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또 다른 삼각형, 이 친구 B, D 다시 D A, 이 친구의 넓이는 요 높이를 알면 되겠죠. 높이. 높이도 어떻게 구해요? 똑같아요. 똑같아. 봐봐요. 우리가 삼각형, 삼각비를 다 배웠기 때문에 요, 비, 요 빗변의 비와 요 밑변의 비 똑같이 지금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따라서 요 길이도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 돼요. B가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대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 돼야 되는 건데, 여기가 지금 X인 거고 여기가 일인 거예요. 여기를 X라고 놓으면 그죠? 그러면 x는 역수 되겠죠? 루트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음. 그럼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니까, 여기 길이가 이니까 이 곱하기 루트 거꾸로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따라서 너 대 너가 어, 삼 대 이인 거죠. 삼 대 이인 거죠. 어, 그럼 그거 계산해보면 어, 이분의 일은 약분해서 없애, 없애줄 거고, 그죠? 음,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대 두 배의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은 삼 대 이니까 다시 줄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내고 외고 같으니까 다시 약분해주고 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따라서 어, a 루트는 없어지겠네요. a제곱 플러스 일은 삼이니까 a제곱은 이가 나와서 따라서 양수 a 값은 루트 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이해되죠?